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삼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무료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건데, 보시는 것처럼 매일 시장 상황에 맞춰서 단타 코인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사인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고, 바로 오늘 오전에 그로스톨 코인 사백삼십 원대 추천을 나가서 간단하게 점심값 하시라고 칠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를 나갔습니다. 다른 정보방과는 다르게 저희는 추천 나간 종목들 추천 일자, 그 당시 매수 가격 매 영상마다 오픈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과 수익을 챙겨가신 이분들의 차이점은 무료 정보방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비용 발생하는 거 일체 없고요. 이런 급등 코인, 단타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문자 남겨주실 때 해당 영상의 종목이나 현재 진입 중이신 종목 매수 가격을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손절 라인 잡아드리고 있고, 물려있는 종목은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 꼭 시장 흐름에 맞는 정확한 타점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리플 보실 건데 간단하게 지금까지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자면, 자, 에스이씨가 리플을 증권으로 간주하며 소송을 시작했고, 최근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을 판가름 지을 핀마 문서를 공개하라는 판결이 나오면서 사실상 리플 측 승소에 가까워졌다는 여론에 따라 이러한 급등이 나왔지만, 올해 지속되고 있는 금리 인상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의 하방 압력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리플 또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미 매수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으며 승소를 한다면 반등은 무조건 나온다 보시면 되고, 자, 여기에 카타르 국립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올해 연말에 있을 월드컵 호재까지 앞으로 호재거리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조정을 받았을 때가 진입하기 정말 좋은 타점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삼 위에 정말 무거운 메이저 코인이 칠십 퍼센트 상승하는데 단 일주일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번 호재는 단순한 반등에 그치는 게 아니라 역대급 상승의 신호탄으로 보시면 되고, 이번이야말로 고점에서 홀딩 중이신 분들은 탈출의 기회로 잘 살려보시면 오히려 익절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강력한 지지 구간은 육백 원 라인으로 여기서 바닥 테스트를 한 번 더 해주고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자, 바로 진입하시기보단 여기서 가격이 눌렸을 때 진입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단기간 매매 관점은 반등을 시작했을 때 팔백 원부터 천 원까지 분할 매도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말까지 길게 중장기 관점으로 들고 하실 분들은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에 문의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 혼자 매매하시다가 너무 빠르게 익절 나가시거나 본절에서 못 버티고 수익 놓치시는 일 없이 큰 수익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왼쪽은 칠리즈 차트이고 오른쪽은 샌드박스 차트입니다. 코인을 일 년 이상 하셨다면 작년 엔에프티 코인들이 칠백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온 거 아실 텐데, 칠리즈도 샌드박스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 차트와 매우 유사하며 자그마치 이십삼조 원짜리 호재를 끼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말은 바로 돈이 몰리는 종목을 사셔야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을 게 아니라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챙겨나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메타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 올해는 그게 바로 카타르 월드컵이며 이더리움 머지도 끝난 상황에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해 나갈 메타는 바로 스포츠 관련 종목으로, 칠리즈는 차트만 보셔도 이미 하락 추세선 돌파를 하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전고점 사백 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월드컵 시너지와 함께 역대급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에 항상 변수가 있고 스포츠 토큰이 칠리즈 하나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대안으로 이 종목을 진입 준비 중에 있으며, 차트를 보시면 조정받을 거 다 받으면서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아예 이 라인을 대놓고 지켜주며 계속해서 꼬리를 말아 올려주는 그림입니다. 이미 주목을 받으며 급등이 나온 칠리즈보다 이 종목이 역대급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 중에 있고, 저희 정보방 회원분들에게 정확한 타점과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할지 페이스메이커를 해드리기 위해 정원 삼백 분까지만 이 종목을 안내드릴 예정이며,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면 정말 이 코인 하나로 인생 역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오셔서 역대급 상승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